이게.
아우, 뿅. 아, 초콜릿, 초콜릿.
이거를 위에를 묶었어요?
아, 이거는 그 하트 만든다고 이렇게 묶은 게 아니라 이게 지가
근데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더 풍성해 보이긴 하네.
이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슬쩍 뭘로 묶어놔도 그것도 또 항아리 마냥.
끝에만 이렇게 해서.
아무튼 트리포라 레이디가 이렇게 피었고, 자, 요거는 이제 한 대입니다. 한 대인데도 가지를 치고, 그죠? 그래서
얘는 특이한 변이가 나온 애지.
예, 이렇게 그 발브가 크게, 워낙 크잖아요. 발브가. 응? 발브가 큰 애들이라서 세력이 좋다. 아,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 김기아남 이제 빨리 핀 건데, 얘는 이제 먼저 펴가지고 이제 치고, 얘가 정상적으로 핀 게 아니라 얘는 여름에 돼가지고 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겁니다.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는 이제 나올 것 같네. 그러니까 요거 정도가 이거가 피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제 온 꽃대가, 이것도 한번 꽃대 쉬어볼까? 하나, 둘. 자, 요 꽃대 한 대에, 그죠? 발브 하나에 하나, 둘, 셋, 네 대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뭐 이거는 뭐 10대도 넘네. 10대 정도 되겠네.
아니, 15,000원짜리는 뭐
밥이 작은 거. 그러니까 밥이 작은 거는, 그러니까 꽃대보다도 얘는 밥이 좀 작은 애는, 아직 얘는 그 묵은둥이가 아닙니다. 그 이제 정상적으로 1년 정도는 더 키워야지 되는 거고, 예, 어린 겁니다.
어린 거다.
그래서 요거는 밥이 더 많으니까, 특을
10대짜리 여기 사실 여기인데 지금 이렇게 밥이 작아서 일로 온 거지.
아니, 그러니까 밥이 작으니까 그리 간 거야. 아무튼 여러분들이 예, 요것도 밥이 좀 작다.
그니까. 응.
요것도 저리 가야 되는 물건이네.
응.
아무튼 밥이 좀 더 많은 애들은 꽃대가 거의 10대 그 이상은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현재도 있는 거는 뭐 다 이제 한두 대씩 두세 대씩 이제 올라와 있는 건 말고도 꽃대가 한 10대 정도 올라오는 거고, 얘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가 그래서, 얘가 이제 저번 날에 했었을 때는 이게 이렇게 안 왔는데 한 5cm 정도 이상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게
레드조이 빨강색.
근데 얘가 화경이 큽니다.
우리가 화경이 큰지 몰랐죠.
이렇게 큰지는 몰랐는데 작년에 우리가 팔 때는 어린 거를 팔아가지고 어린 상태에서 신품종이라고 팔아가지고 조금 화경이 작았던 것 같은데, 아, 올해 이제 그 나이를 먹어서 피니까 하는 것 같네요, 확실히.
요 사이즈였지. 그럼 얘는 얘도 꽃이
걔도 이제 내년에는 이제 꽃 화경이 좀 더 커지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 일반 긴기아남 치고는 화경이 좀 큰 것 같아요. 송이를 많이 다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복스럽네. 그러면 복스럽게 핀다.
그리고 얘는 이제 레드조이 나이를 먹은 거죠. 얘는 이제 묵은둥이 3만원이고, 꽃대는 그냥 대충 쉬어도 20대는 넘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관리하시기에 따라서 지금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한 대가 나왔는데 옆에가 지금 삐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까지는 저희가 셀 수 없고, 현재의 상황에서도 20대 이상이면 그런 그 다음에 트롬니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트롬니아를
더 나오지. 아니.
요거는 부작인데, 자, 이렇게, 예.
아니, 그러면 안 보여, 아빠.
안 보여?
전등 때문에 안 보여요.
원래 이렇게 걸어진 겁니다.
불빛 때문에.
이렇게 걸어놓고 이제 보던 건데, 요거를 제가 이렇게, 예, 거꾸로 밑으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걸은 것 뿐입니다. 아무튼 트롬니아가 얘가 나무 화분에도 이제 분갈이 한 지가 이제 아주 오래된 거는 아니에요. 얘는 여기서 뭐 뿌리가 움직였다든가 그 정도는 아닌데, 어찌됐든 했는데 이제 꽃대가 나와가지고 여기 나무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했어요. 이제 나름 그냥 심으면은 저희가 해보니까 뿌리 생육이 이렇게 썩 좋지 않아요. 그래서 얘는 부작이 좋은 것 같아서 요거는 화분에 있는 거 이제 그 거리 철사도 드립니다. 25,000원. 그 다음에 얘는 두 대짜리는 3만원. 근데 이제 두 대짜리라도 이렇게 꽃이 한 대라도 밥이 많은 애들은, 예, 밥이 많은 애들은,
더 나와요. 추가로 더. 초기.
아, 그리고 얘네들이 1년에 두 번, 세 번 그냥 좀 계속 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꽃대가.
1년에 기본적으로 두 번은 피는데 얘네들이 한꺼번에 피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3만원. 그 다음에 저기를 먼저
부시출화.
하자. 이거는 이제 부작들인데, 색깔들이 이렇게 좀 다 달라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200여 개 가져오고 이제 한 30여 개 정도나 남았을래나요? 아무튼 부작들은 아무튼 노랑, 핑크, 그 다음에 뭐, 자, 요거는 이제 5만원.
핑크색. 얘는 노란색입니다.
그 다음에 요 정도 되는 거가 7만원. 그러니까 그나마 여기 있는 거는 색이 확인되니까 여기는 지금 거의 노란색 계통이네. 요거가 주황색 하나 있고, 여기는 노란색이 두 개고, 7만원짜리.
주황색.
그러니까 7만원짜리 중에 꽃이 확인되지 않은 거는 아직 안 핀 거는 있는데 핀 거만 가져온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사실 10만원짜리들은 색깔별로 있는데 어찌됐든 달마시안, 그 다음에 얘는 빨강, 얘는 주황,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안 핀 거는 얘는 노랑 같네요.
10만원짜리들은 이거는 달마시안 빨강색. 그냥 빨강이고 얘는 주황색.
이게 꽃대들이 지금 얘는 지금 둘, 넷, 여섯, 달마시안만 좀 덥고 여기 많은 애들이 이 노랑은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12대인가 13대인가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얘는 기본적으로 꽃대를 잘 나오니까 지금 많이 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꽃색 설명 잠깐 더 드릴게요. 이게 실생이라서 얘네들은 모든 꽃 색깔이 다 다릅니다.
조금씩 차이 나니까.
다. 똑같은 꽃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파피오 바비는 영상에 처음에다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저번 날에 우리가 이제 요거를 못 보여드렸는데 이제 그 사이에 커서 꽃대가 이렇게 확연히 이게 잡힌 거죠. 그래서 세대는
세대는 25,000원인데
25,000원이고 4대에 5대는 거의 5대인데 어찌됐든 확인이 안 되네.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여기서도 나올 거라고요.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지금 이거랑 이거에서 나올 거예요.
예, 지금 왜냐면은 이 발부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여기까지 하면 12개예요, 발부가. 그러니까 이게 초기 12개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관리하기에 따라서 4대, 5대, 뭐 6대도 나올 것이다. 여기 지금 현재 5대 확인되는 것들은 있어요. 얘네들은 하나, 둘, 셋, 넷.
5대짜리 드려요. 어지간하면. 뭐 밥이 엄청 좋거나 막 그러면은
아무튼 요거는 4대고, 아, 요거는 지금 이거 보세요. 여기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5대잖아요. 근데 이게 색깔이 꽃이면은 이 색깔이 잎이 조금 빨갛게 됩니다.
빨갛게 됩니다.
그게 예, 입니다. 이거 6대네, 이거는.
6대네.
예, 7대네. 예, 여기까지.
7대야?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요거는 7대짜리 주세요라고 얘기하신 분한테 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거를 다 이거 체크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약간 랜덤이라고 생각하세요.
어이. 난 거 챙겨드려요.
그 다음에 트리포라 레이디, 이거를 우리가 발부가 어마무시하죠. 자, 이렇게 트리포라 레이디가 좋은 꽃 같아요. 그래서 트리포라 레이디가 꽃이 3대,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뭐 5대 이렇게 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그냥 한 대로 치고 해서 3대 반, 또 이렇게. 그러니까 밥도 어느 정도 좋고, 요것도 이제 예.
얘는 연한 색이에요. 살짝 핑크색으로 나왔어요.
요 색깔이 조금 다르게 나온 것 같아.
얘 다른 애랑 비교를 옆에 애를 끌고 와봐.
여기에 이거라.
옆에 끌고 오면은 여기는 핑크색인데 얘는 빨강이잖아요.
진하고 얘는 좀 빨강이고.
응.
그 다음에 이거 저희가 우리가 4만원에 팔았는데 요거는 35,000원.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밥들이 많은 애들, 그죠? 요거는 4대.
4대
4대는 하나, 둘, 셋, 4대는 정위치에서 나온 것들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시원하게 하시면은 충분히 보실 수 있으니까. 4대가 4만원, 그 다음에 5대가 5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요거를 한번 여기가 하나 보니까 요거를 우리가 이 꽃대를 세다 보니까 요게 7대인가 8대인가, 아무튼 꽃대를 한번 씌워 볼게요.
5만원이다.
꽃대가 얘도 이 발브 하나에 하나 둘 양쪽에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 둘, 여기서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대예요.
응. 응.
이 꽃대가. 네, 8대.
8개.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한번 펴서 이렇게 이 영상에 한번 하는 걸로. 근데 그 전에 와가지고 자꾸 달라고 그러셔서 안 드리기도 참 쉽지 않아. 아무튼 이 8대짜리를 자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얘네들은 개화성이 좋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 발브가 우리 주먹만 하잖아요. 예? 예, 우리 주먹만 하잖아요. 진짜 이렇게 발브가 튼실한 애는 이게 나오고 나서 꽃대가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2차로 또 나올 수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왜냐하면 세력이 좋고 나이를 먹은 아이들이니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뭐 얘기 있어요?
저기 빵꾸 났어.
아, 얘 빵꾸 났어요? 아, 얘는 이렇게
그거가 어렸을 때 빵 상처가 나서.
빵꾸가 났는데 멈춘 거예요. 멈춘 거.
응.
이게 진전이 되면은 이거를 뗀다든가 그래야지 되는데, 또 뭐 받으신 분은 좀 속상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거는 괜찮은 거니까 이런 것들도 드립니다.
괜찮은 거예요. 어렸을 때 상처 난 상태로 크다 보니까 저게 커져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 뭐 달팽이라든가 뭐 벌레가 이렇게 했는데 그 안에 이게 차차 커지면서 그 나름 아무른 거예요.
응. 그 부분은 못 크니까.
그게 아물지 않으면 옆으로 번져서 그 발브 전체가 썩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오늘은 저온성 난이다라고 그랬는데 요즘 우리가 사실은 어제 그제 이렇게 저희가 주문 받았던 것들 중에 지금 한 100여 개 이상은 못 보냈어요.
이거 떼주세요, 아버지.
오늘은 이제 좀 그 쟁킷이라든가 이렇게 아주 강한 애들은 대명속곡 이런 것들은 갔는데, 혹시 모르는 것들은 내일 모레가 따뜻하니까 내일 주로 보낼 겁니다.
안 보냈어.
그래서 오늘은 요즘 날씨가 좀 춥고 그래서 저온성 라인인데, 긴기아남은 여러분들 어찌됐든 지금은 베란다에다 그냥 놓으셔도 되고, 얘는 실내에다 두셔도 되고, 어찌됐든 온도가 5도부터 5도씨부터 겨울에니까 25도, 이 온도에 관해서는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 공이 지금은 빛을 최대한 주고 다 공이, 그죠? 환기는 욕심내시면 안 돼요. 환기는 욕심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꽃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은 말리면 안 돼요. 물은 말리면 안 돼요. 그럼 물 주는 시기는 따뜻한 날, 양지 바른 날, 그죠? 온도가 좋은 날, 그때 준다. 오늘 날씨가 막 갑자기 내일 생각보다 춥다 그러면 그때는 물을 주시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물 많이, 빛 충분히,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고, 지우개가
이게 여기 있어.
보시고 이제 긴기아난은 뭐 진짜 발로 차도 안 죽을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 트롬니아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트롬니아가 좋은 꽃이에요. 좋은 꽃. 여기서 이제 파피하고 트롬니아는 향기가 없습니다. 얘는 무향입니다. 트롬니아 대신에 꽃이 오래 가는 거고 자주 피고 잘 피고, 그죠?
꽃이? 응.
근데 이제 긴기아남하고 트리피오라도 사실은 꽃이 무진장 오래 가는 편이에요. 향기 있는 거에 비해서는. 자,
오래 많이 피니까 달리는 게
트롬니아의 특징은 사실은 고온성 난이에요. 고온성. 응? 고온성 난인데 얘가 왜 좋으냐면은 저온에도 강해요. 응? 저온에도 강해요. 이 얘기는 고온성이라는 얘기는 35도에서도 여름에 우리나라 35도 그냥 올라가잖아요. 강하고 저온성, 5도까지 해서도 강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관리하는 입장에서
제일 힘든 게 온도니까.
문제가 안 된다.
응.
문제가 안 된다. 그런데 이제 트롬니아를 저희가 해보고 이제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또 대석이니 저 용인이니 우리 그 많이 재배하시는 분들하고 자꾸 대화를 해보면서 나름 터득한 게 트롬니아는 이 뿌리가 가늘다. 그래서 공중습도로 우리가 그 이오놉시스라든가 이렇게 그런 것들은 공중습도를 최대한 해서 부작하는 것들이 확실히 부작으로 되기만 하면 죽을 일 없고, 사실은 저희가 죽기도 하거든요. 왜 우리는 안 죽겠어요. 그러나 하자 없이 잘 자라는 게 트롬니아인 것 같아요. 이 화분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뿌리 돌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태로 감아드리고 이렇게 했는 것들인데, 사실 뿌리가 거의 없는 것들을 가져와 가지고 그 꽃 나온 것들을 드리기도 했는데, 걔네들이 뿌리가 없어도 잘 견뎌요, 나름. 엽육이 꼭 그 풍란처럼 딱딱해서,
우리 뿌리 돌리는 거, 뿌리 하나도 없는 거 심은 거, 수태 심은 거를 온실에서 1년 걸려가지고 뿌리를 돌렸어요.
그런 것들을, 근데 이제 우리가 해보니까 트롬니아는 여러분들이 꼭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거는 제가 되도록이면 수태에다 하세요, 수태에다 하세요, 물관리 때문에 그러는데, 예? 예. 바크에다가 하셔서 바크 재배를 해야 얘가 뭐예요? 뿌리가 잘 돈다. 이런 얘기를 뭐 이렇게 뭐 대석이라든가 해가지고 또 시도를 해보고, 저희도 지금 옆에 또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바크에 물을 좋아하는데 그 공중습도를 좋아하기 때문에 수태로 해놓으면은 가습에 염려가 어찌됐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거 오늘은 다른 것 말고 트롬니아를 여러분들이 하신다 그러면 부작으로 하시든지 안 그러면은 바크로 하셔라.
우리가 한 거는 부작이라서 잘 마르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 나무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 이유도 그냥 화분에다 하면은 바람이 안 통하는데 나무 화분은 그래도 잘 마르잖아요. 그래서 파피오는 트롬니아는 말렸다, 젖었다 이런 거를 반복하면서 잔뿌리가 돌게 하시는 게 팁이고, 파피오는 여러분들이 약강에도 오케이거든요.
트롬냐는
호dom난처럼 비교적 약강에도 오케이인데 파피오를 하는 데 있어서 또 이거에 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가장 큰 팁, 이거 하나만 이해를 하시자고. 얘도 얘처럼
바크에다
바크를
굵은 거 중립 이상
중립 이상 거를 하고 플러스 여기다가 난석을 해서 섞어서 심으면 얘네들이 이 파피오가 그 뿌리 내림이 그 잘 안 되거든요.
난석 섞으면
잘 안 자라고 잘 안 되는데 저희가 해보고 또 많은 분들이 이 공통적인 얘기가 바크를 해가지고 하시자. 그리고 이제 그 우리 그 저 바비는 쟤는 워낙 예, 지금 하나 줘보세요. 생육이 좋아서
이거 우리 뽑아보게 또?
뿌리도 뭐 뽑아 보지는 않더라도 이거 우리 뽑아본 적이 있나?
바비는 뽑은 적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뽑은 적이 없는 것 같지? 응? 한번 뽑아볼까? 파피오는 근데 얘는 지금 뽑기가
잡을 데가 없어 사실.
근데 여기에 있을 정도는 아닌데 얘가 생육이 좋으니까 뿌리가 없이 이렇게 자랄 수가 사실 없어요. 얘는.
그리고 분갈이는
그러니까 이 품종은 원종이 아니라서 우리가 뭐 베노스토미니 뭐 그런 뭐 델라라티니 그런 애들은 사실 까다롭거든요.
델레나티니
약간 까다로운데 쟤는 파피오 바비는 쉽고 여러분들이 대중적인 품목이니까.
제일 쉬운 애지. 대중적이고.
진짜 저거는 10촉이 넘는데 다른 거는, 응? 베너스툰 같은 거는 한 촉에서 새끼가 치질 않아요. 응? 분할이 안 돼요.
엄마 저기 파피오 저거 한 포트만 갖다, 한 두 포트만 갖다 줘요.
응? 그 다음에 트리포라 레이디는, 트리포라 레이디 우리가 그 육종하는 순서가 샤리베이비가 있어가지고 얘가 향이 너무 좋은데 그 다음에 이 샤리베이비가 입에 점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뉴 샤리베이비가 나왔죠. 그죠? 뉴 샤리베이비가 나오고 또 나름 육종을 하고 있는데 이 뉴 샤리베이비가 여기 이제 좀 또 자꾸 요즘 주문들을 하시는데 저희가 조금 분주해 가지고 어린 것들이 있어서 아직 안 올렸는데 샤리베이비도 한번 올릴게요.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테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은 문자 주시면은 다 있으니까. 그래서 뉴 샤리베이비가 있고, 그죠? 한쪽에서는 또 육종이 뭐예요? 그
해피트윙클이나 환타지아
환타지아, 그죠?
계열.
환타지아 이전에, 아니, 환타지아 이전에 그 온시가 향천이 있었고 그게 환타지아로 발전해가지고 여기서 또 뉴 해피 트윙클이니 뭐 상신골든이 이렇게 했잖아요.
댄싱걸이 아니 향천.
발전했잖아요. 그죠? 이 발전하는 과정에 그 다음 단계의 품종이 어찌됐든 트리포라 레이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요게 가장 최신에 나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거의.
뉴 해피 트윙클하고 트리포라 레이디가 가장 최신의 이 배양 육종된 품종이다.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는 발부가 샤리도 발부가 엄청 큰 애인데 엄청 발부 크잖아.
일단 이거 줘보세요. 아, 얘도 지금 이제 밖으로 심어져 있는데, 밖으로 심어져 있는데 얘도 지금 이 정도면 밥도 좋고 베스트라고 해가지고 잘 자란 이제 상태이기도 하고, 이제 물론 나이 먹으면은 얘네들 스스로 막 이렇게 막 10년 된 애들은 이제 또 분얼도 잘하고 새끼도 잘 치지만 어린 것 치고는 이 정도는 잘 자라는 거거든요.
아주 베스트 스페셜이에요.
얘도 그래서 실생 얘도 아마 교배종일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그거에 비하면은 바비가 워낙에 잘 크는 거지. 그러니까 나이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한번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저희가 이제 요거가 우리가 3만 원 받았는데 <laughs> 요거 하면은 진짜 요거 4만 원이었나요?
별 차이가 안 날 텐데. 아니야, 걔 4만 원. 네.
아무튼 요거가 얼마나 그 뭐랄까 가성비가 좋은 초보자들이 이렇게 파피오도 한번 곁에 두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괜찮은 품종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트리포라 레이디를 기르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주의할 점은 제가 봐도 없는 것 같아요. 트리포라 레이디를 어떻게 길러야지 된다라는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야, 하나는 있어.
발부가 크니까 간격을 넓혀주는 거, 그거만 하신다 그러면은
해 있는 데는 놔야지 그래도.
그럼 근데 암튼 트리포라 레이디가 약광에서도 꽃을 잘 피더라고요.
그늘에 놓으신다고. <laughs> 모르면은
약광에 있는데 이제 저희가 농장에 가보면은 저희만이 아니라 저희도 그렇고 가보면은 이렇게 농장이 있으면은 이 그 하우스 끄트머리 있는 데는 햇빛이 많이 가리거든요. 근데 그런 곳에서도 그 꽃을 피워주긴 하는 거야.
잘 나온다고.
근데 햇볕을 더 본 곳보다는 더 잘 나오진 않지만 절대적으로 그 잘 핀다, 그런 의미지.
가지가 덜 치고 막 그러지.
딱 자체 품종에서는 어찌됐든 간격을 최대한 많이 벌어주고 벌어줘서 발부에 빛이 많이 들어가는 거가 제일 중요하겠죠.
발부가 커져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트리포라 레이디는 물이 좀 많다든가 물이 적다든가 그런 것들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강하고, 그 물이 작고 적음에 많고 적음의 기준은 이렇게 탱글탱글 하잖아요. 그죠? 이건 탱글탱글 하잖아요. 근데 얘가 말랐어요, 얘가 말랐어요 라고 얘기하시면 안 된다고. 얘는 그잖아요. 엄마잖아요. 이게 이쪽 얘의 엄마, 얘의 엄마잖아요. 그죠? 얘 할머니는 진짜 손톱만큼에 있잖아요. 그 안에 또 증자 할머니는 더 새끼 손톱만큼 있고, 지금 이 안에 작은 밸브가 또 두 개나 더 있습니다.
이거가 꽃을 다 피우고 나서도 내년에도 더 커질 거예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세력이 좋은 애들이니까 얘네들을 충분히 먹여 살리다 보면은 안에 있는 것들은 약간 쭈글쭈글해져요.
응.
요 정도면은 정상의 범위입니다. 정상의 범위. 자, 여기를 보시면 얘는 또 딱 비교가 되는데, 얘는 다 탱탱하잖아요. 그죠? 자, 얘도
걔는 식구가 좀 쬐까맣게 나와서
얘는 이제 가운데 하나만 조금 저기 하고 나머지는 다 탱글탱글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발부에 의해서 온시디움, 샤리 이런 것들은 발부가 제일 중요하니까 발부가 쭈글쭈글해지지 않게 관리한다라는 거가 최고의 중요한 팁이다.
이미 쭈글쭈글해졌으면.
아, 이미 쭈글쭈글해졌으면 여러분들이 물에 담그는데 저면관수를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뭐 1시간 2시간 이게 담궈도 죽지 않아요. 얘네들 죽지 않을 뿐이지. 근데 우리가 연구가 돼 있지 않아요. 1시간 담그면 죽고 2시간 담으면 살고 이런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한 10분, 길어야 20분 이내에 담궈서, 그 다음에 이거를 또 2, 3일 있다가 아니면은 5일 있다가 아니면은 열흘 있다가 일주일 있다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거를 키워야지 이 발브를 금방 키워지지 않습니다.
조금씩 자주. 아, 그리고 꽃 있는 동안에 말랐으면은 얘를 살리고 싶으면 꽃을 잘라버리세요.
그래서 그렇죠. 이게 너무 많이 말라가고 있는데 꽃이 있는 상태다 그러면은 얘한테 자꾸 꽃이 양분을 뺏어가니까 그거는 자르는 것도 이 발브를
이 정도로 폈으면은 다 폈잖아.
이 정도는 더 봐야지.
아, 그러긴 한데, 아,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죽어가고 있으면은.
여기서도 저온으로 가면은 근 한 달을 봐.
아, 근데 이게 죽어가고 있으면은.
죽어가고 있으면 죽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먼저.
아, 그래?
너 죽지 말아라. 그래도 말을 안 들으면 그때 가서 또 생각을 해보자 얘기지.
아, 그래요. 알았어.
자, 행복하세요.
알았습니다. 네.
뿅.
트롬니아 색깔 한번 더 다시 알려드릴게요.
근데 너무 트롬니아 우리 집에 색깔을 너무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곤란해요.
아, 근데 색깔을 아니야, 이걸로 볼 거예요. 왜 그걸 치워. 이거 트롬니아 얘가 주황색입니다. 이렇게 생긴 애가 주황색이에요. 이렇게 생긴 애가 빨강이에요.
조금씩은 차이 난다.
근데 다 다르게 생겼어요. 다 다르게 생겼어요. 그리고 요 정도면은 핑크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얘는 이게 원래 주황이잖아요. 근데 얘는 노랑이 나와요. 여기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한 몸인데 노랑이 나와요. 이건 이렇게 또 나올 수 있다. 이해하시고. 그리고 야는 달마시안이 아주 꽃이 엄청 이쁘죠. 얘는 달마시안 이고, 이거 빨강도 이제 그 트리포라처럼 찐 자주색이 있습니다. 보라색. 네, 이런 애도 있고. 네, 그러면 이제 얘는 꽃 색깔은 대충 이렇게 알려드렸고, 그 원하시는 사이즈 내에서 그 색이 없을 수 있는데 최대한 맞춰드릴 테니까 그거는 이렇게 하시고, 아, 달마시안은 없습니다. 달마시안 없어요.
야, 달마시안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달마시안이랑 그러니까 달마시안 하나밖에 없어. 네, 그렇게 설명드려요. 달마시안이랑 요거 핑크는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이건 선착순이니까 그건 좀 양해를 해주세요. 아, 그러면은 온시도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이게 온시랑 트리포라랑 그 원래 트리포라가 온시를 구분했을 정도로 닮았어요. 그러니까 사촌이라고 봐도 되겠네. 생긴 게. 네, 알겠습니다. 뿅.